Ready, go!
당근에서 샀다는데 <laughs> 이걸, 이걸요.
당근에서 샀다고요?
예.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막 뭐라겠어요. 물어보던가 그러면. 파란 화면 뜨듯이.
블루스크린?
예.
뭐 그냥 인터넷 해도 블루스크린 뜨고 하셨어요?
아니면 그게, 아니, 원래 이 친구인데 안, 안 된다고 해서 제가 가, 가서 보니까 이제 뭐 문제 있으면 그냥 밀고 다시 깔라고. 근데 그런 상태에서 좀 이따 꺼지고 아예 부팅이 안 돼요. 계속 블루스크린 뜨고.
저희가 왜 물어보냐면은 일단 기존에 왜 포맷 하시려고 하는지, 포맷하는 목적, 그러면 사장님 말씀대로 지금 계속 블루스크린 떠서 포맷 하겠다.
예. 예. 예, 예.
근데 포맷하는 과정에 또 똑같이 블루스크린 뜨니까.
예. 그 유에스비 P 있잖아요. 그 P로 부팅해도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그렇더라고요.
네네.
하드를 갈았는데 제가 아까 하드 체크, 아까 저 유에스비 부팅이 되, 되길래 하드 체크 툴로 해보니까 맛이 갔어요.
하드 달라. 네. 네네. 네.
그렇게 그걸 빼고도 분해를 하고 그래갖고 다시 이제 아 그럼 그 때문에 그런가 보다 싶어가 날리고 다시 깔았는데 도, 도중에 계속 블루, 블루스크린 뜨고 그냥 유에스비로 부팅 그 해, 하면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그러니까 뭐 어디 뭐 단단히 뭐 안 되는 것 같은데.
네. 네네. 네. 일단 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설치하다 말았으니까
예, 예, 이건 복구.
저희 거 윈도우 깔린 거로 바로 한 부팅을 하고, 그러면은 원, 블루스크린 뜨는 원인 좀 찾기 쉽죠.
그냥 심심할 때 한번
성인이면 거의 뭐, 아우, 여기도 바로 블루스크린 뜨네.
아, 그래야.
네, 아까 전에 깔 때도 저렇게 하더라고요.
그러면 제일 간단한 거,
처음에 보니까 램이 살짝 덜, 하나 덜 꽂혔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안 그래도 바꿔서 이렇게 꽂아보고 해봤는데 똑같더라고요.
운이 좋으면은 좀 빨리 찾는 거고요.
예.
운이 나쁘면은 맨 마지막에 바꾸려고 하는 게 걔가 문제예요.
당근에서 샀다는데 <laughs> 이걸, 이걸요.
당근에서 샀다고요?
예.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막 뭐라겠어요. 물어보던가 그러면.
당근에 얼마 주고 샀대?
뭐, 뭐 가격은 모르겠는데 아까 뭐 얼마 썼더라?
이거 살 때부터 문제가 있는 거를 사왔어.
제가 봐도 그럴 것 같아요. 어, 어, 이거. 아,
백이십 기가, 그 다음에 하드 하나 이렇게 추, 추가되면은 그럼 메모리 문제가 아니에요, 이거는.
파워 수도 있나요?
네.
파워.
네, 전력이 딸리면은.
그 제가 하나 가져왔거든요.
네.
저번에 제가 제 거 고칠 때 괜히 씨 그거 저기 파워 문제인 줄 알고 파워 하나 사갖고 갈고 그때 제, 제 떼놨던 거 혹시, 혹시 싶어 들고 와봤거든요.
네.
이게 워낙 싸구려 파워라서 아니 이렇게
좋으면 안 되면 이상하네.
아,
얘도 계속 이렇게 돌리면 안 좋다면서요. 그러니까 예, 너, 너, 너
그렇죠? 뭐든지 다 끌어올리는 거니까요.
가게에서 다른 컴퓨터 있다고 그걸 해보자고 했다고 <laughs> 가자고 빨리.
네, 그 체크 눌러서 가지고 오신 윈도우즈 상태, 그 상태에서도 아무 잘 들어가.
응?
원래 거 다시 한번 꽂아보고, 이거 메모리를 저희 컴퓨터에다가, 이 컴퓨터에 있는 메모리를 저희 걸로 딱 확인 또 할 거예요.
예. 음, 네.
재차 확인할 거예요. 급하지 마세요.
맞으려고
맞아야죠.
어, 바로 떴는데.
되게 좋아하네.
Hardware failure detect test. 하드웨어에 문제가 생겨서 멈췄다고.
아, 그럼 내 에스에스디야.
다시 스타트 눌러봐.
똑같아. 얘는 또 뜨던
그러면 하나씩 체크 해제하고 해봐. 그래픽 빼봐, 이번에.
이 시간에.
똑같아.
응.
일단 씨피유 아니면 메모리 둘 중에 하나야.
어? 이, 이러는 거지 방해라고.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바쁘다며.
아니, 난 안 바빠. 이... 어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사실 방금 얘기하려고 했어. 이- 여기서 안 뜨면 슬롯이 문제인가요? 어, 다행이다.
이것도 이거 고장난 거 저희 거 컴퓨터에 한번 꽂아봐야 돼.
음.
컴퓨터마다
아, 저 약간, 예, 예, 예.
증상이 다 틀리거든요. 이 컴퓨터에서는 아니요.
안 되는데, 또 저기 꽂으면 되고.
저 컴퓨터에서는 완전히 그냥 멈추고, 아니면은 무한 반복으로 부팅되던가 아니면 화면 안 나오던가.
예.
똑같은 메모리도 컴퓨터 따라가면서 나타난 증상이 틀려요.
아,
메모리.
네.
메모리 맞네요.
네. 아니, 엠에스도 그렇고 슬롯도 두 개고.
제가 이거 다 하면은 이 뒤에다 고정시켜 드릴게요.
이거 옹파워 맞죠?
아주
아니, 갈게요, 갈게요. 야, 원, 원격으로 해. 나 안 되면 전화해.
가시면 됩니다.
수고하세요.